이십일만 사천사백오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퍼마리서치입니다. 퍼마리서치, 은, 는 이천일 년 삼월 설립되어 의약품, 의료기기, 화장품 등 재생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재생바이오 전문 제약회사 인체 고유의 재생 메커니즘을 활성화 및 촉진시키는 물질인 피디알엔, 피엔의 제조 기술을 확보하였으며, 국내 공장 설립으로 원재료 조달부터 완제품 제조까지 국산화에 성공. 피디알엔 및 피엔 제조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관절강주사인 콘쥬란 개발, 기능성 화장품 출시, 건강기능식품 등 해당 물질의 적용 범위를 확장. 기업 개요 대시 이천일 년 삼월 설립되어 연어의 생식세포에서 추출한 재생물질 피디알엔을 이용하여 의약품 및 의료기기를 제조하는 재생바이오 제약회사임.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의약품 연구개발 및 제조업인 퍼마리서치바이오, 화장품 판매업인 퍼마리서치 에이치앤비와 미국의 해외 제조 및 판매법인 등을 보유하고 있음. 대시 의약품은 보툴리눔 톡신, 피디알엔, 리주비넥스주 등, 면역증강제, 자닥신 등이 있으며, 화장품은 리쥬란 브랜드를 사용 힐러라인, 클리닝라인 등의 제품 라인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리엔톡스와 관절염 주사 콘쥬란의 판매 증가로 의약품 및 의료기기 부문 증가한 가운데 화장품 부문의 해외 판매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양호한 외형 성장 대시 원가율 하락에도 광고 선전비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 이자 비용 등 금융비용과 법인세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업계 내 안정적 인지도를 확보한 가운데 올리브영 입점에 따른 화장품 부문의 채널 강화, 중국 시장 확대, 신제품 관절강주사제 출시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퍼마리서치의 시가총액은 구천구백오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퍼마리서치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십구 위입니다. 퍼마리서치의 상장 주식수는 천십일만 천구백삼십 주입니다. 퍼마리서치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퍼마리서치의 퍼은 이십사 점 오이 배이고 추정 퍼은 십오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십오 점 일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칠 점 사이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천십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삼만 사천사백삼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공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사천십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육천사백오십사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팔육 배, 삼만 사천사백삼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십일만 사천이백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삼십사 번지억 원, 오백이십오억 원, 육백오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이십오 번지억 원, 사백육십팔억 원, 사백삼십사억 원입니다. 퍼마리서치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팔 번지 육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천팔백구십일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육십삼 점 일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구칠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